여러분, 혹시 요즘 자꾸 피곤하고 밥 먹고 나면 졸음이 심하게 온 적 있으신가요? 이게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혈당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를 막아주는 생활습관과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혈당이 일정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혈당이 자꾸 오르내리면 췌장이 지치고 결국 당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생활습관과 음식 선택만 잘해도 혈당 조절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생활습관 3가지. 규칙적인 걷기 운동. 식사 후 20에서 30분 정도 가볍게 걷는 습관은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매일 걷기만 해도 큰 효과가 있어요. 늦은 밤 간식 줄이기. 자기 전 과자는 혈당을 올리고 체지방으로 쌓이기 쉽습니다. 배고플 땐 따뜻한 차나 견과류 한 줌으로 대신해보세요. 규칙적인 수면. 잠을 못 자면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불균형해집니다. 하루 7시간 정도 일정하게 자는 것이 당뇨 예방의 기본이에요. 4. 당뇨 예방에 좋은 음식 3가지. 현미귀리 같은 잡곡밥. 흰쌀밥 대신 잡곡을 섞으면 섬유질이 늘어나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채소와 단백질. 고기, 두부, 달걀, 생선 같은 단백질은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특히 채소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커요. 견과류와 제철 과일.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좋은 지방이 들어있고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단, 과일은 하루 한두 조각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정리해보면 걷기, 수면, 간식 조절 같은 생활습관과 잡곡, 단백질, 견과류 같은 음식을 꾸준히 실천하는 게 당뇨 예방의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꼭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